흙의 공학적 분류. 흙은 입경에 따라 자갈, 모래, 실트, 점토로 구분되고 일반적으로는 통일 분류법과 aashto 분류법이 가장 많이 사용돼. 그래도 흙 분류법의 종류에 대해서 간단히 언급하자면 입도에 따른 분류에는 입경 분류법과 삼각좌표 분류법이 있고 consistency에 의한 분류는 카사그란데의 AC 분류법이 있으며 입도 및 consistency를 함께 고려한 분류법은 통일 분류법과 aashto 분류법이 있어. 여기서 consistency란 흙의 함수비 변화에 따른 변동 유동에 대한 저항 정도를 consistency라고 해. 콘크리트의 consistency, 즉 반죽 질기와 같은 개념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 그럼 통일 분류법부터 알아보자. 통일 분류법은 카사그란데의 AC 분류법을 발전시킨 분류법으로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분류법이야. ASTM에서 흙의 공학적 분류 표준 방법으로 채택할 정도지. 통일 분류법의 흙 분류 방법은 먼저 입도에 의해 조립토와 세립토로 분류하고 조립토에서는 입도 및 함유 세립토의 consistency에 따라 8종류로 분류해. 2 곱하기 4는 8가지 종류겠지? 세립토에서는 consistency만으로 6종류로 분류하고 관찰에 의한 판별로 유기질토까지 추가해서 총 15가지 종류의 흙으로 분류해. aashto 분류법은 미 도로국에서 사용하다 개정을 한 분류법인데 입도 분석, 애터버그 한계 및 군지수로 흙을 A-1부터 A-7의 7가지 군으로 구별해. 애터버그 한계란 함수비 변화에 따라 액성, 소성, 반고체, 고체의 네 과정을 경과할 때 각각의 한계를 말하는데 향후 따로 강의 주제를 빼서 언급할 예정이야. 군지수란 재료에서 200채 통과 백분율, 액성 한계, 소성지수 값에 의한 계산식으로 얻어지는 수를 말해. 군지수가 0에 가까울수록 조립토의 재료에 가깝다고만 알아두자. 그리고 aashto 분류표는 이렇게 생겼어. 이걸 외우는 사람은 없겠지? 참고만 해두자. 마지막으로 통일 분류법과 aashto 분류법의 비교표를 정리해서 띄워둘게. 둘 중 어떤 주제로 나와도 쓰면 좋은 재료니까 가급적 외우는 것을 추천할게. 그럼 오늘은 이만 끝!